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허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리액션 해주면 되죠.
아, 진짜 좀, 좀 힘든 것 같아가지고.
힘들어? 힘들어? 팀게임 그러니까 내가 지금 515 스쿼드 하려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 거를 한번 여기 가가지고 한번 맞춰보려고.
내 걸로. 아, 좋다.
그 로그인 좀 해줘봐. 여기다가 해주면 이거 원래 직접 해야 돼. 이거 원래 쳐주는 게 아니라 직접 해야 돼.
아, 어.
공유도 지금 하거든. 지금 하는데 지금 스쿼드 맞추려고 지금 굉장히 승부욕이 강해요. 그래가지고 게임하는 거 몇 번을 봤거든. 안 되면 막 그냥 키보드 부셔버리더라고. 깜짝 놀랐어.
아, 그런 식으로?
아, <laughs> 이제 나 원래 그래.
<laughs> 아, 그런 식으로?
원래 그래. 원래 그래. 노래 한 곡 해봐라고? <laughs> 아니야, 내가 또 어떻게 가수 앞에 노래를 하냐. 난 트로트지.
내가 너 앞에서 피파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래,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은 피파 방송이니까 여러분들 피파 하겠습니다. 피파 할게요. 네네, 못 들었습니다. 못 들었어요. 뭐가 가능하죠? 100개 이후 싸대기 가능한. <laughs> 100개면 언제든지 괜찮죠. 예. 맷집이 좀 좋아가지고.
아, 내가 너 싸대기 때리면 100개야?
공이가 설마 저 싸대기 때리는 건가요? 공이 경찰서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이게 너무 증거 영상이 남기 때문에, 예, 이거 좀 힘들어.
그러니까. 세현이랑 같이 해서 양쪽, 아이고, 저 200개 줘. 그러면 200까지.
일산대빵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아니,
나의 동반자 내 모발의 한 줄기 희망이여 모발 이식까지 얼마 안 남았다 달려버려.
우와! 야, 두 대다, 두 대. 두 대다, 두 대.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네, 비켜보세요.
아, 예?
네, 저는 여기.
아니, 잠깐만요. 아,
동시에 때릴까요, 형님? 아니면 시간차로 때릴까요?
뭐라고요?
그럼 내가 때리기는 그렇잖아.
아,
아,
우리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세현이가
아, 형님 예능에서 다 때리는데요, 뭐.
예.
양손으로 있지. 이렇게. 어?
아, 세현이가 때린 거.
이렇게.
이렇게 뒤에서 양손으로 빵!
그렇지, 뒤에서. 야, 안경 벗어. 안경 쓰면 이거 큰일 나. 어.
아, 이거 피파 <laughs> 방송인데. 잠깐.
자,
갑자기 되게 재밌어졌다.
잠깐.
손 다 풀었고요. 갑니다. 자, 카운트 주시죠, 형님.
하나, 둘, 셋! 아! <laughs> 야, 아, 재미를 위해서, 재미를 위해서.
재미도 없잖아, 이러면.
아, 재밌었잖아요.
아, 이거 재미도 없잖아.
아니, 형이 반응이 재미가 없었잖아.
문서라고 있어. 재미도 없는데. 뭘 한 건데야.
솔직히 약했어. 솔직히 약했어.
그래. 아니,
내가 보여줄게.
아니, 형님,
왜?
잠깐만요.
아니, 보여준다고.
아니, 잠깐만요.
보여준다고, 보여준다고.
아니, 형, 잠깐만요.
자,
아니, 이거
자.
알았어, 호야.
나옵니다. 잠깐.
아예 호야 앉아봐.
아니, 씨발.
지금 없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맞는 거 알았지?
아니, 씨발. 200. 아니, 200개.
자, 하나, 둘.
아!
이렇게.
<laughs>
이게 좀 빅재미가 있어야지.
아, 역시 형님이 방송을.
그렇지? 지금 봤잖아. 200개 값은 해야지, 그래도. 우리.
밀란 다 팔았잖아요.
어?
레알하고 네덜란드는 어때? 레알 네덜란드.
레알 네덜란드?
응.
레알 네덜란드 괜찮은 것 같은데? 레알.
레알 네덜란드 하면 히딩크도 레알 네덜란드 되잖아.
오,
그죠 형님?
어?
레알 네덜란드 어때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죠?
이게 세현이랑 같이 맞춰야 돼. 너는 진짜 영광이야. 공아.
왜?
여기서 너보다 우리가 더 연예인이야. 맞잖아. 피파판에서는.
왜?
우리 프로게이머니까.
뭐라는 거야?
아, 그래?
피파판에서는. 그렇지. 우리가 이거 맞춰주잖아. 근데 다른 데 가면은 그냥 뭐 프로게이머가 한 명이 맞춰줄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지금 프로게이머 두 명이 널 거 맞춰주는 거잖아. 고맙지. 이따 갈 때 돈 좀 주고 가세요.
그러니까
이 뭔 개소리야!
지금 중간에 계신 분 허각인가요? 또 나왔어요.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자꾸 나오는데, 아니 카드 까지 말고 다시 한번 자기소개 하자.
아니 여기 써놓죠 그냥 허공 써놓죠 여기다.
아, 아니 좀 적어주세요.
<laughs> 예.
예, 적어주세요. 예.
그 모자 하나 제작할까봐.
예. <laughs> 그거 보자.
그 뭐지? 허각 아님.
아.
<laughs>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네덜란드 스쿼드로 해가지고 515 스쿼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없냐? 할 거 하세요.
4-1-4인데 일단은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써야 될 선수들이 있단 말이야. 그 선수들을 우리가 메모장을 한번 좀 보자고. 레알 마드리드에 누구? 공격수, 대표 공격수 누구 있어? 레알 마드리드에 지금 그렇지, 호날두.
호날두.
그리고 일단은 호날두가 있고, 호나우두 알지?
나 호날두 말고 몰라.
양발 호나우두, 호나우두가 있어.
알지, 알지.
그리고 반니스텔루이가 있고, 그 다음에 라울이 있어.
바니스텔로이.
라울이 있어.
다 아는 선수인데, 근데?
다 알지? 이 정도 선수들은 다 알잖아.
그럼, 그럼.
이 라울하고 반니 이 정도 호돈신 알 정도면 넌 나랑 같은 연배라는 거 딱 나오잖아, 그지?
그치. 당연하지. 옛날 사람.
똑같아, 옛날 사람. 자, 여러분, 일단은 4-1 4-1니까 공격수 중에서는 호날두 일단은 베스트 11을 다 맞춰놓자고. 그럼 호날두가 톱에는 최고인 것 같거든. ST 호날두. 호날두를 검색하면 지금 우리 원톱이잖아. 나는 지금 이거 쓰고 있거든. 토치 호날두 요거 쓰고 있어. 이거 비싸. 이거 사면 끝나.
그러네.
근데 토치 호날두 이것도 비싸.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5카를 가도 괜찮아. 왜냐? 강화케미를 노리면서.
티티오카.
TT 오카 5억 넘지 않나?
예, 요 강화케미 노리면서. 어차피 얘도 4억 8천 막 이러잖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잖아. 호날두를 갈 거면 이걸 5카를 가는 것도 괜찮아. 어때?
티티오카.
TT 5카. TT 5카 괜찮아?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근데 이게 현명해. 맞아. 내가 봤을 때는 응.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맞는 말 같아. 강화케미까지 또 나중에.
그렇지. 강화케미까지 노리는 거지.
그게 나오면 무조건 좋아요, 이게.
맞아. 윙에는 무조건 내가 봤을 때는 여기에는 난 베일.
저는 오베르마스도 좋다고 봐요.
양발이 오베르마스.
네, 네덜란드잖아요.
봐, 이렇게 이거 프로게이머 두 명이 짜주면 의견이 갈리잖아.
네. 조련사 두 명이 나와요.
그러면 어? 여기 그게 더 낫겠다.
베일도 인정인데 오베르마스 더 좋거든, 제 생각에는. 이렇게 나와요.
오베르마스. 윙에 오베르마스. 또 좋은 선수들 있어? 오베르마스, 그 다음에 베일. 나 봤을 때 여기서 최대는 피고 오베르마스다. 왜냐, 레알 겹치고 네덜란드 하나 끼고 가고.
그쵸. 그러니까 오베르마스를 껴버리고 피구를 오른쪽 좌우. 오베르마스 피구 라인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치, 그치.
크로스는 좌베일 우피구 아닐까요?
강화케미로 가면 피구 가고 호날 여기 있다가 그러면
역발로 가나요, 근데?
호날두, 아, 오베르마스구나.
네.
일단 오베르마스니까 일단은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거 클릭 드래그해서 예.
알고 있습니다. 저.
아이, 그래도 옛날 사람도 이 정도는 알지.
아, 진짜 이거 적폐 1호 뭐야?
에이. 응?
적폐 1호.
어려운 말 쓰지 마.
적폐 1호.
1호.
피파의 적폐 넘버 원.
피파의 적폐 넘버원. 아, 무조건 써야 되는 선수.
형님이 아까 예, 그렇죠.
굴리트.
그렇죠.
아, 그렇지.
그거죠.
굴리트지.
저 굴리트. 자, 그 선수를 무조건 써야 돼.
그 선수.
자, 이렇게 굴리트 무조건 가야 돼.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지금 피구 오베르마스. 네덜란드 선수는 두 번째가 굴리트가 됐죠.
굴리트.
오베르마스 안 썼어요, 지금.
이거 호나, 아, 오베르마스 안 썼구나.
아, 오베라스 안 썼다.
아, 안 썼구나, 안 썼구나. 미안해요. 호날두 여기 호돈신 들어갔죠?
그렇죠.
호돈신.
호나우두.
호돈신. 여기 들어갔어. 굴리트 가면 1번이네요. 네덜란드 1번은 굴리트. 이거 여러분 이거 괜찮아. 나 솔직히 말하면 세도르프 안 써봤어. 모르겠어. 어때? TT가 가성비 갑이야? 이거? 그렇구나. 난 세도르프 안 써봐서 잘 몰라.
싸네.
오, 6,910만 해자다. 이렇게 가고 CDM.
CDM 뭐 많죠. 네덜란드로 치면 레이카르트 있어.
마켈렐레도 쓰고 싶다. 아니, 마켈렐레도 쓰고 싶다고.
아, 근데 마켈렐레는 좀 무게감이 없지.
알아, 마켈렐레?
너가 쓰고 싶은 거야?
지금 형님 팀에 무게감 있는 딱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아니, 나 마켈렐레 되게 좋았거든.
레이카르트를 잡아줘야.
되게 좋았거든.
너가 쓰고 싶은 거야? 왜? 내 건데?
아니.
아니, 저런 말은 들으시면 안 돼요.
아니, 좋은 선수 추천해주는 거야.
예.
나 진짜 괜찮았어, 마켈렐레가.
레이카르트 가야 돼요.
레이카르트?
예.
레이카르트 알아?
응, 알아.
레이카르트 알아? 레이카르트 좋아해?
아, 나 써보진 않았어.
그러니까, 그냥 어때? 레이카르트라는 선수 괜찮아? 좋아?
근데 레이카르트랑 마켈렐레랑 다 안 써봐가지고 확실히 몰라.
좋아해?
모르는데 너가 마켈렐레라 그래서 그냥 괜히 싫어.
예.
아. <laughs> 아니, 레이카르트 한번 갈게요. 레이카르트. 잠깐만.
하면서 여기 표정이 <laughs>
아니 지금
이걸 죽일까?
<laughs>
아, 보였어 그게?
<laughs> 예.
방송 천재네.
예.
아, 그걸 봤단 말이야 방금?
아유.
오케이, 오케이.
오.
자, 레이카르트 TC면 너무 비싸. 너무 비싸.
TT TT.
너무 비싸. 4억이야. TT 가야 돼. 근데 TT는 난 그렇게 좋진 않아.
티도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레이카르트 체감이 안 좋아.
맞아. 체감은 안 좋아요.
체감이 진짜 안 좋아.
근데 원볼란치라서 체감이 그렇게 좋을 필요가 있을까?
나 그래서 안 가나. 그럴 수 있어. 응. 가볼까?
마켈렐레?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레알 2명 쓸 수 있고, 네덜란드 3명 쓸 수 있어요.
네덜란드 반데이크.
그쵸. 그리고 레알의 바란.
그렇지, 반데이크가 있네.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반데이크가 있네. 그럼 일단 3번에다 일단 반데이크 적어놓고 갈게요.
내가 5만 원 주고 뽑은 반데이크.
오케이, 오케이. 맞아.
여러분, 죄송한데 50만 원 주셨잖아요.
<laughs>
<laughs>
정확히
너 50, 아,
예.
얘기하면 5만 원 주고 뽑았는데 45만 원을 더 썼는데 그것만 한 게 안 나와.
어.
그것만도 못했지.
예.
<laughs> 일단은 이렇게 가볼게. 그러면 여기 바람 무조건 들어갈 것 같고, 여기에는 그러면 우리가 포수멘사 이렇게 간다.
그렇죠.
이렇게 간다.
아니면 라이트백에다가 하키미 넣고 레프트백에다가 빌럼스 이런 데 써도 돼요.
오, 그것도 괜찮네.
네.
일단 만약에 하키미를 가. 하키미. 얘 한 5카밖에 못 쓰는데, 그럼? 6카는 가야 되는데. 6카 가야 돼.
하킴이 팔았어?
하키미, 없었어.
나 없었어?
어.
아닌데?
하키미 없었는데?
하키미 있었나?
나 하킴이 썼는데?
아니야, 하키미 없어.
봐봐, 봐봐.
아, 하키미 없었어.
봐보라고. 나 있었다고.
저 이적 시장에 팔려 있는 거 아니야, 막?
아, 이제. 아니, 하키미 없어.
있었다니까. 내가 하키미를 썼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보내버린 거야?
설마.
아니.
하키미 있네. 저 그대로 써도 되고요.
아, 있구나. 아니, 6칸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오방이,
풀백인데? 어?
근데 하킴이 있는데 왜 없다 그래? 야, 나 너한테 못 맡기겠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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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아니라,
아하, 형.
야, 여기까지 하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6화 가자.
아니야, 여기까지 하자.
왜 6화 가면 되지?
그래.
이거 900만 원밖에 안 해.
그렇게 팔리면 그렇게 하죠.
이거 아니, 일단 놔둘게요, 그러면.
어.
일단 놔두고, 급여 볼게요, 급여.
일단
일단 급여 보고, 그 다음에, 왼쪽이 빌럼스였죠.
빌럼스가 급여가 세요.
아, 빌럼스 맞았어? 아, 빌럼스 맞았다.
빌럼스 급여가 세.
내가 볼 때 여기 무조건 쿠르투아 가게끔 해야 된다니까.
그러면은, 야, 반데이크를 팔고,
어.
반데이크를, 아, 내가,
아니야, 근데.
반데이크 팔고 반데이크에 TT로 가자.
그래서 라모스 갔어야 된다고.
TT.
근데 형, 이거 반데이크 엄청 가격이 세거든요.
음.
TT로 바꿔도 나중에 생각하면 TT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저는 팀캠이랑 강화캠보다 17인가 그래요.
TT가 급여가 몇이야? TT 급여 몇인지를 확인하자, 우리가.
제가 알기로 17인가 그래요. TT 반데이크.
반데이크.
어쨌든 10월 되면 강화 케미도 다를 거 아니야.
그죠.
피구가 급여가 너무 높으니까 피구를 바꿀까, 오베르마스로?
그러면 쿠르투아를 갈 수 있죠.
그렇지. 그럼 오베르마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와, 이게 오베르 마르스예요?
16인가 17? 오베르 마르스로 쳐야 돼요.
응.
아, 내 손 새끼들 이거. 씨.
야, 아,
아, 이거 오베르마.
오베르 마르스라고요.
아, 야, 옛날 사람.
아,
여기 오카 가자. 괜찮지?
TT?
어. 여기에다가 반데이크를 TT로 뽑는 거야.
이건 나중에 강화까지 생각하면 진짜 좋을 거예요.
그래, 이거 그냥 일단 5카만 가자.
응.
여기 5카만 가면 돈이 지금 봐봐, 15억 천이야.
급여 몇 남았어 지금?
응.
잠깐만, 이러면 쿠르투아 딱 남는데?
그래, 여기도 쿠르투아 가자고. 그럼 쿠르투아 딱 맞잖아.
라이브, 그죠?
쿠르투아 라이브 가면 되잖아. 여기에다가 쿠르투아 라이브 한 6카, 아, 뭐야.
라이브 한 6 하나 쓰면은
라이브 한 6카 정도 쓰면 15억 급여 딱 맞잖아.
또 맞는데?
이거 어때? 이거 스쿼드 마음에 들어?
딱이네.
마음에 들어?
어.
아, 일단은 그러면 그래. 어? 서였다. 뭐야? 서였는데?
줬어.
상한가에 그냥 바로 줘버리시는데?
주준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반대로 육화 가면 돼요.
그러면 잠깐만, 이러면 이제 우리가 반데이크 6화 가면 돼요.
반대로 육화 가면 돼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515 스쿼드가 나옵니다. 보면은 그냥 여기 지금 강화케미가 레알 마드리드 능력치 2, 2, 2 이게 다 보면 2를 받아요, 전부 다. 왜냐? 이게 레알 마드리드랑 레알 그리고 네덜란드 그 다음에 중복되는 선수 1명, 이게 바로 515 스쿼드죠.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왜 긴장을 하고, 아니 왜 긴장을 해?
<laughs> 이거 보고 하시는데?
아, 갑자기 피곤해.
아니 한번 얼마나 힘든지 한번 그 BJ들 할 때 얼마나 힘든지 한번 느껴봐봐. 이거 한번 봐봐. 오! 자, 갑니다. 직접 <laughs> 게임합니다. 아, 웃겨.
내 티어 뽀록 났고요.
아, 긴장하지 마.
아, 손을 수전증인데.
아니, 손을 왜 떨어? <laughs> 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자, 갑니다. 그렇지. 툭 쳐, 시프트로. 그렇지, 그렇지. 왔다. 왔어.
쉣.
오, 까비.
와. 반대끄다.
까비.
파란이야.
바란인데, 아, 까비. 하필이면 바란.
오, 오, 이야.
오, 좋아. 저런 거 줄 때는, 비어있는 곳에 줄 때는 무조건 쓸어줘. 그렇지.
오, 마무리. QD.
원수!
우와, 와, 되게 빠르다, 호날두.
오, 호날두 엄청 빠르다.
오, QD 타이밍까지 안 가도 되네. 엄청 빠르네.
오. TT 굉장히 괜찮은데?
오, 이거 좋다.
TT 괜찮네. 팀 괜찮아? 마음에 들어? 팀 마음에 들지? 이게 훨씬 나아. 지금 이렇게 맞추는 게. 빡쳤다, 빡쳤다.
아, <laughs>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laughs>
이야, 아까비. 한 번 더.
그리고 잡았다, 뭐야!
올려주고, 받고, 아유, 받고 하시지.
잡고 자지.
<laughs>
<laughs> 아니, 처음 한 거 아니야.
오, 처음 해본 솜씨가 아니신데. 네.
게임 많이 해.
원래 프로 찍으세요, 원래.
자, 이렇게 해서 출전 어때?
어, 좋아.
팀 어때?
어, 괜찮다.
마음에 들었어?
어,
괜찮아? 확실히. 아직 퍼포먼스 다 안 찼어.
이제 3.
이게 지금 아직 퍼포먼스를 다 채우지도 않았어. 지금 보면 여러분들 515 레알 마드리드 네덜란드, 그래서 네알 마드리드, 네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네알 마드리드 요렇게 해서 능력치 한번 볼까? 만약하면 굴리트가 5칸데도 이 정도 능력치가 나온다라는 거. 아직 퍼포먼스가 다 안 찼는데 여기서 2를 더 더해야 돼. 어마어마하지 능력치. 그러면 그 6카 성능 아니야? 굴리트 원래 우리가 쓰던 6카의 성능이잖아.
그쵸. 육화성인 거죠.
요렇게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팀 괜찮죠?
강화 단계가 하나씩 더 은카면 하나씩 다 올라간다 생각하면 돼요.
요렇게 해가지고 나왔다라는 거. 어때, 만족해? 진짜로? 진짜 만족해?
슈챔 갈 수 있겠어?
슛.
<laughs> 아니 챔스까지.
아, 잠깐 미안해. 나 침 나올 뻔했어.
그 챌린지까지 일단 가고.
목표가 너무 커.
그 목표 어디까지야?
챔스 챔피언스.
아니야. 목표는 나만 간직할게.
챌린지까지 가자. 다음 올해 챌린지까지 가는 걸로 열심히. 챌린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냥 좀만 열심히 하면 갈 것 같아.
뭐 열심히 해볼게.
목표는 EACC.
목표는 <laughs>
목표는
<laughs>
EACC 좋아.
EACC.
목표는 EACC 가는 걸로. 내 자리 들어와. <laughs> 내 자리 들어와봐. 열심히 해가지고 나 밀어내.
언제 좀 환경이잖아.
내가 가서 할게.
이호 없는 EACC는 상상해 본 적이 없어.
분위기가 갑자기.
아이.
<laughs> 알았어.
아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